앞에 멈춰있는 나 이 순간 how do I be 정말 how do I be 너의 예쁜 방 안에서 다른 남자 목소리가 들려.
하고 싶은 말씀 하세요. 하고 싶은 말씀 하시라고 두 분이.
말없이 바라만 봐, 말없이 바라만 봐.
부회장님 사랑합니다.
내가 느끼던 너와 나누던 그 모든 걸 그 사람과 하잖아.
아유, 너무 좋아요. 너무 환상적이에요.
말없이 바라만 봐, 말없이 바라만 봐.
만리포 해수욕장 환상적이에요.
너와 함께한 어느 때보다 지금 모습이 더 행복해 보여.
어, 예. 우리가 주인공 같아.
그 사람과 같이 있을 때면 내 생각은 까맣게 잊고서 다정하게 걷는 내 모습이 그려져.
일어서서 춤춰, 일어서서.
oh, 가진 건 없지만 난 많이 사랑했어. 열심히 살았고 이제 술마저 끊었어. 걸 너나 고작 이 정도였니? 말없이 바라만 봐, 말없이 바라만 봐.
너무 좋아요. 만리포 해수욕장.
내가 느끼던 너와 나누던 그 모든 걸 그 사람과 하잖아. 말없이 바라만 봐, 말없이 바라만 봐. 너와 함께한 어느 때보다 지금 모습이 더 행복해 보여. 항상 내가 사랑한다 말하던 너의 모습이 보여. 하지만 넌 나 아닌 후 다른 남자 곁에서 yeah. 말없이 바라만 봐, 말없이 바라만 봐. 내가 느끼던 너와 나누던 그 모든 걸 그 사람과 하잖아. 말없이 바라만 봐, 말없이 바라만 봐.
별천지 같아요. 별천지 같아요.
너와 함께한 어느 때보다 지금 모습이 더 행복해 보여.
불꽃놀이도 멋있고요. 파도 소리도 좋고요. 빠방, 잉잉, 방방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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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회장님.
어, 어, 어,
Hey, hey, hey.
헤이
Hey, hey, hey.
어, 어, 하나 둘.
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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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 부는 세상아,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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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고 도는 세상아.
아, 미치겠네, 정말.
하!
예.
하!
바람에 등을 지고 뛰고 뛰고 뛰어도 고달픈 인생이더라. 세상을 산다는 게 그런 거지. 알았어, 알았어. 그래갖고 자, 먼저 하시라. 시작. 천년이 가도 내 사랑, 내 사랑아. 봄날의 아지랑이처럼 피는 내 사랑, 내 가슴에 새긴 사랑.
그토록 짧은 순간이 그리움을 남길 줄이야.
천년 사랑하고 싶어요.
예전에 알았더라면 보내지는 않았을 거야. 그 고운 내.